안녕하세요. 김새인티비 김새인입니다. 오늘 오랜만에 어 제가 요즘에 그 화요일이랑 금요일에 그 뉴욕실용음악학원이라는 학원을 다니고 있거든요. 방학 동안에. 그래서 그 선생님이 이걸 연습해오라고 하시네요. 이게 숙제거든요. 한 여, 여기 일부터 여기 사까지 하, 하고 오라네요. 하지만 저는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. 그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<clears throat> 일, 이, 삼, 사, one and two and three and four and one and a two and a three and a four and a one, two and three and a four. 자, 이번에는 여기 두 번째 줄인데요. 한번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one, two and three, four and one and three, two and a three and four and a one and two and three and a four and a one, two, three and three and four and a. 이게 약간 좀 어렵습니다. <laughs> 네, 어쨌든 이렇게 해서 오늘은 그 뉴욕시 음악학원 선생님 숙제를 제가 좀 했습니다. 제가 내일, 제가 내일쯤에 버스 타고 그 뉴욕시 음악학원에 갈 예정이거든요. 그때 손님한테 허락을, 아, 그때 손님한테 검사 받을 거고요. 어, 그리고 혹시나 또 드럼을 치게 되면은 제가 영상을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! 그리고 영상을 어떻게 올리냐면요. 음, 이 삼각대를 여기 이렇게 드럼 앞에다 세워놓고 드럼을 제가 치는 거예요. 퉁탕 퉁탕 이렇게. 그러면 제가, 어, 그러면 그 손님이 찍겠죠. 네, 어쨌든 이렇게 해서 해봤고요. 다음에는 더욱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을 돌아올 테니까요. 제발 제발 구독 한 번만 누르고 가세요. 구독 취소하면은 저 한 구독자 오십만 명, 아니 십만 명, 십만 명 못 돼요. 알겠죠? 그럼 그렇게 하길 바라며 이 영상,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